네, 오늘 차에서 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난주에 저희 그 공기청정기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 공기청정기까지 진행을 했었고, 오케이. 오늘은 그 다음에 이제 정수기 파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프링 정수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가정용 정수기라고 하면 이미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은 끝났다고 봐요. 여기 적혀 있죠? 세계 판매 1위 정수기 이스프링. 네, 이 제품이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이스프링은 편한 물보다는 좋은 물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질에 충실한 좋은 물 이스프링이라는 주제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일단은 뭐 지금 스마트페이 시스템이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까지 3월, 4월 동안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앞으로 언제까지 그 스마트페이가 이렇게 다시 적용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는 이번 달까지 4월까지 스마트페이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이스프링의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저희 140가지 유해 물질을 걸러주는, 그리고 0.2 마이크로미터까지 정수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객관적인 인증을 받은 게 중요하겠죠. NSF라고 하는, 네, 저희 NSF는 이제 WHO 협력 기구인데 거기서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수질 평가 기관인데 거기서 네 가지 가정용 정수기에 들어가는 네 가지 인증 기준이 있는데 이 네 가지를 다 통과한 유일한 정수기가 이스프링 정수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암웨이 사업을 하는 우리들만 좋다고 얘기하는 그런 게 전혀 아니라 인증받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직수 방식이고 이 안에 UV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99.99% 즉석에서 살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전선이 하나도 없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무선 충전 기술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를 마셨는지, 얼마가 남았는지를 눈에 보이기 쉬운 게이지로 이제 스마트 칩이 부착되어 있어서 작동되고 있고, 그리고 필터를 다 사용하고 나서 필터 교체 시기에 암웨이 매장, 가까운 매장 가서 이 필터를 분석해달라 그러면 전원을 몇 번 켰는지, 몇 리터를 마셨는지, 얼마가 남아있는지 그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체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 우리 가족이 몇 명이고 1년 혹은 1년 반 동안 얼마 물을 마셨는지, 얼마 사용했는지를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스마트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마셨는지도 모르고 그냥 몇 달에 한 번씩 필터를 갈아주러 오는 그런 기존의 시스템보다 저는 우리 가족이 얼마의 물을 마셨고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또 건강과 안전을 겸비한 이스프링 정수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엘로케어 클리너인데 이거 정말 저는 좋습니다. 이거 저는 비염도 좀 있고 알러지도 좀 있어가지고 쾌적한 환경이 아니면 사실은 몸이 좀 민감해요. 쓸데없이. 근데 이 엘로케어 클리너가 아무리 이불 빨래를 잘 했다고 해도 금방 한두 달도 안 돼서, 아니, 한두 달이 뭐예요? 진짜 빠르면 한 2주도 안 돼서 이 엘로케어 클리너를 침구 청소기를 돌려보면 먼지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 침구류에서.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시중에 이 침구 청소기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근데 저희 침구 청소기의 장점을 하나 들어보면은 일단은 이것 또한 영국 알러지 인증을 받았고요. 그리고 좀 더 실제적인 걸 들어가 보면 박테리아 미생물이 전부 다 죽을 수 있는, 살균될 수 있는 온도가 70도라 그래요. 그래서 이 70도의 열풍으로 따뜻해집니다. 이걸로 작동을 하면 따뜻한 그 온도로 수분 건조도 해주고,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나 곰팡이 같은 거 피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불 속에 그 솜 안에 들어있는 미세먼지까지 제거해주기 위한 분당 28,800회의 강력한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타격으로 미세먼지를 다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도 놀랍게도 UV 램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99.9% 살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침구 청소기 사용하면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게 저렴한 모델을 쓰면 이불이 딸려와요. <laughs> 청소기처럼 이불이 딸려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떼내느라고 고생을 하세요. 근데 저희는 이불 흡착 방지, 깜짝 놀랍니다. 이불이 안 딸려와요. 이불은 그대로 있고 이것만 위에서 따끈따끈하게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필터가 눈에 보이는 필터거든요. 그래서 얼마의 이물질이 껴있는지, 그리고 청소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H13 헤파 필터까지 들어있어서 실제로 사용 후기가 이거를 침구 청소기를 사용하고 나서 잠을 잘 때 간지럽거나 알러지 효과가 있거나 혹시 아토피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좀 민감성 피부잖아요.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저도 주기적으로 이거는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다리미도 나와요. 다리미도 나오는데 이 다리미의 가장 큰 장점은 시원시원합니다. 시원시원하다는 게 뭐냐면 스팀을 하는 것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스팀이 분사가 되고요. 그리고 이걸 다림질을 할 때 그 열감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옷이 타지 않아요. 이 다리미 영상을 보시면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옷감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센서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optimal temp라 그래가지고 풍선 있죠, 풍선. 풍선을 갖다 대면 풍선이 안 터집니다. 센서가 있어가지고. 옷을 갖다 댔을 때 그게 작동을 하는 되게 특이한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좀 안전하게 쓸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도 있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파트는 이제 원포원 제품입니다. 원포원 제품인데 이 원포원 제품은 1998년도 IMF 때부터 실시한 제도입니다. 이게 뭐냐면 미국 제품 한 가지가 수입될 때 국내 제품을 한 가지 런칭한다라는 뜻에서 국내 중소기업 살리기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한 가지 one 들어왔을 때 국내 제품 중에 one 한 가지를 런칭하겠다. 그래서 상생과 협력으로 이렇게 동반 성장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좋은 제품을 만들지만 이걸 유통할 판로가 없어서 무너지는 기업들이 많대요. 그래서 암웨이의 철저한 까다로운 그 기준을 가지고 기준에 맞는 기업들을 선정해서 그 기업들이 우리 암웨이에 런칭을 해서 유통망을 펼칠 수 있도록 해서 98년도부터 벌써 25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원포원 기업을 통해서 글로벌한 기업으로 성장한 회사가 이제 쿠쿠라는 밥솥으로 유명한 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아실만한 기업으로는 뭐 종갓집 김치 같은 경우도 암웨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굉장히 커져서 지금 이제 확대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국내 제품입니다. 국내 중소기업과 국내 제품이 만들어진 기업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요. 일단 그 정기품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저희 김이 있습니다. 이 초사리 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드셔보신 분은 알겠지만 포장지가 굉장히 간소화됐어요. 이 김을 뜯어보면 이 김에 항상 김을 구매할 때마다 있는 그 투명한 플라스틱 있죠. 그 플라스틱이 이제 제거됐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환경 오염 때문에 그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말자. ESG의 트렌드에 맞춰서 김만 딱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사리 김으로 만든 거예요. 초사리 김이 뭐냐면 가장 야들야들한 그 김의 일부만을 수확해서 만든 그런 김을 초사리 김이라고 하거든요. 저희 나중에 미역 할 때도 초사리 미역이라는 게 나오는데 가장 부드럽고 맛이 좋은 애기 잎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여기 미역 같은 경우도 초사리 미역으로 만드는 그런 미역이거든요. 가장 귀한 2월에서 3월밖에 채취가 안 되는 초사리 미역으로 만들어서 이걸로 미역국 같은 걸 끓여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그런 피드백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것도 초사리 미역이죠. 초사리 미역. 그리고 해물 다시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몇 번을 사용해도 계속해서 진한 국물이 나오는 정말 그대로 그 원재료가 다 들어있는 다시팩이에요. 그래서 이 다시팩도 인기가 좋고요. 저같이 조금 귀찮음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집에서 요리를 많이 안 해 드시는 분들, 가끔 우리 요리하시는 분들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이 즉석국이 진짜 인기가 많습니다. 건더기도 굉장히 풍부하고 별로 비싸지도 않다고 전 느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이런 즉석국도 요즘 되게 많이 핫한 제품 중에 하나고요. 요즘 되게 간편하게 낮게 포장되어 있는 한알 육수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여기에 그 딱 하나만 집어넣으면 개별 포장으로 깔끔하게 육수를 낼 수 있는, 그래서 이걸로 뭐 잔치국수 해 드시는 분들 뭐 많죠. 뭐 그런 식으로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곰국도 있고, 그리고 양조간장. 저희 양조간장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일반 혼합간장, 산간장으로 만든 게 아니라 직접 양조간장으로 만든 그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그런 양조간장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검색을 해보시면 양조간장 중에 이만한 용량에 이만한 가격을 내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되게 좋고 인기가 정말 많은 가성비와 이거는 추천드려도 절대 욕먹지 않는 제품. 네, 양조간장이 있고요. 그리고 고추장, 된장, 쌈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제품들 보시면은 다 포인트가 있죠. 그 포인트가 저희한테 쌓여서 소비가 소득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냥 소면 같은 것만 삶아서 골뱅이 같은 것만 캔을 뜯어가지고 이 소스로 바로 드실 수 있는 맛간장, 비빔소스 이런 것도 있고요. 저희 집에서는 국물 있는 뭐 닭볶음탕, 뭐 돼지 불고기, 뭐 생선 조림 같은 거 할 때 양념 따로 안 합니다. <laughs> 이거 뜯어가지고 바로 푸시면 뚝딱 요리가 완성되는 이런 양념들도 있고요. 참기름, 들기름. 참고로 기름 종류들은 페트병에 파는 기름이 굉장히 산패가 빨리 되기 때문에 좋은 기름일수록 병에다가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름들이 다 병에다가 보관이 되어 있는 그런 디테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암웨이 퀸 있죠. 암웨이 퀸으로 스테인레스 냄비로 가장 하기 어려운 요리가 계란 후라이예요. 일품 요리는 쉬운데 계란 후라이가 들러붙어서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조금 부어가지고, 참기름 비싸잖아요. 들기름 살짝 둘러가지고 계란 후라이 하면 절대 안 둘러붙고 아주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면, 그리고 수연 소면, 그리고 시즌별로 여름에 나오는 건데 메밀 소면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그 면들은 굉장히 탄성이 좋아서 약간 소면인데 약간 중면을 먹는 듯한 느낌? 약간 탱탱한, 탱글탱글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실제로 메밀면 같은 시즌에 나오는 그런 면은 시중에 판매하는 메밀면하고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엄청나게 맛이 차이가 납니다. 밀가루 맛 이런 게 덜하고 순수 메밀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clears throat> 강력 추천하는 <clears throat> 가장 인기 많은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 중에 하나가 송화소금입니다. 송화소금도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요. 염전에 그 소나무가 근처에 있어서 소나무에서 자연스럽게 그 송화가루가 떨어져서 스며들어야만 이 송화소금의 맛이 날 수가 있는데 그 송화소금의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짜지도 않고 아주 인기가 많은, 네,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 그런 송화소금이라서 이 자세한 제품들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는 뭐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시면 네, 이 각 제품별로 영상이 또 브랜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재구매율이 또 굉장히 높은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올리브유예요. 올리브유. 올리브유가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요리할 때 쓰기보다는 곁들여서 먹는 종류로 많이 쓰이잖아요. 이 올리브유는 그대로의 맛을 느끼기 때문에 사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저온 압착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이 맛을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것도 재구매율을 높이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올리브유, 포도씨유 이렇게 오일 종류도 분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홍삼도 있습니다. 홍삼은 패스하겠습니다. 뉴트리라이트를 추천하십시오. 네, 그리고 저희 비빔 건면, 이것도 비빔면인데 건면으로 출시가 돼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 칼로리와 튀기지 않아서 인기가 좋은 이 제품이 여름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건면 이렇게 있고요. 이건 비빔면이죠. 예. 비빔면 대용으로 저는 포인트가 있는 비빔 건면을 먹습니다. 그리고 신라면 건면 대신에 저는 뉴트리 건면을 먹고요. 이게 엄청나게 이것도 인기가 좋습니다. 이것도 건면인데 일반 라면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쫄깃쫄깃하고 드셔보신 분들은 아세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인기가 많은 제품은 전 짜장면인 것 같아요. 건면도 인기가 많지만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런 뭐 짜파게티, 뭐 짜왕 이런 거보다 건더기도 굉장히 풍부하고 맛도 좋은 이 짜장면도 사실은 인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취향껏 라면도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이 김치찌개면도 별미입니다. 네, 김치찌개 볶은 김치가 통째로 들어있어가지고 그걸 풀어가지고 네, 컵라면을 드시면 이것도 인기가 많은 라면입니다. 그래서 라면은 팔도에서 나오는 라면, 그리고 저기 건면 같은 경우는 또 저희가 따로 콜라보를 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튀기는 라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유탕라면 같은 경우는 튀기는 건 똑같지만 하루에도 수십 번씩 공장에서 라면을 튀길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라면 같은 경우는 첫 기름에 튀기는 라면이라 그래서 그 암웨이가 계약을 맺을 때, 팔도랑 계약을 맺을 때, 여기 지금 방송 미팅에 들어오신 어떤 리더님이 실제로 <laughs> 팔도에서 일하신 리더님이 계세요. 근데 암웨이에 들어오는 제품 기준은 굉장히 까다로웠다.
굉장히 까다롭게 했었다는 얘기를 직접 해주셨는데 그 첫 번째 기름에 네, 본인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누군지 다 나왔는데 네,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라인에서 나오는 제품이 아니라 회사는 같지만 라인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거 적어 놓겠습니다. 죄송해요. 돌아가서 첫 번째 기름에 튀기는 라면. 이거는 이제 겉면 제외. 튀기는 라면, 뭐 그냥 일반 라면, 뭐 짜장면 이런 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장 그래도 건강한 우리 치킨도 뭐 60개 치킨이 있듯이 첫 기름에 튀긴 부산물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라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차 종류인데요. 뭐 현미 녹차, 루이보스 차, 얼그레이 차 이런 차 종류도 저희가 갖추고 있고요. 진짜 말 그대로 마트에서 파는 거 다 있죠. 그리고 매실원, 복분자원, 유자원 이건 뭐 타 먹어도 되고 요리하실 때 사용해도 되고 네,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 드 다몬이라는 저희 커피 브랜드가 있는데 이거는 그 혹시 리더님들 그 자댕이라는 회사 아세요? 자댕? 조금 이제 나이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 더 익숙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댕이라는 우리나라 그 중소 중견 기업에서 품질 보장돼 있는 그런 좋은 커피를 암웨이에서 콜라보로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댕에서 만드는 커피가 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그 믹스커피 많이들 드시죠. 특히 일하시는 분들. 그 믹스커피를 드시는 분들 중에 속쓰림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빈속에 먹으면 속이 쓰리다, 뭐 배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대부분 동물성 프림을 써요. 그래서 동물성 프림을 쓰기 때문에 단가는 저렴하지만 이게 축적됐을 때 소화불량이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야자유로 만든 식물성 프림을 쓰기 때문에 이거 민감하신 분들은 저희 믹스커피 드시고 바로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동물성 프림 대신 야자유 프림 사용. 네. 해서 훨씬 더 좀 속에 그걸 부담을 덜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드립백들도 있고, 저희 또 인기 많은 제품이 이제 스틱이죠, 스틱. 그래서 이거는 뭐 카누 같은 거를 많이 드셨던 분들, 커피 맛을 아시는 분들은 저희 거를 드시면 다시 돌아가지 못한다고 얘기할 정도로 커피 맛이 좋고, 이 COE라는 이게 그 커피 그 뭐 경연 대회 같은 거예요. 이거는 콜롬비아에서 하는 Cup of Excellence라 그래가지고 가장 고급진 커피에만 부여하는 그 COE라는 인증이 있는데 그 인증을 받은 원두로 만드는 인스턴트 커피이기 때문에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들하고는 확실히 맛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스턴트 중에 정말 프리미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금액도 사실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금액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헤이즐넛 맛을 굉장히 저는 좋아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헤이즐넛 라떼, 그리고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 그리고 바닐라 라떼, 그리고 녹차 라떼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갓집 김치, 네, 드셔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종갓집 김치에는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종갓집 김치랑 다르게 암웨이 전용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웨이 전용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여기 읽어보면 암웨이 전용 특허 등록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맛과 영양을 강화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드셔보시면 엄청 맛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저희 집은 항상 이걸로만 김치를 먹습니다. 그래서 같은 종갓집이지만 홈쇼핑으로 파는 퀄리티가 다르고요. 백화점에 나가는 라인이 다르고요. 암웨이에 공급되는 라인이 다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원포원 제품은 암웨이에 나가는 퀄리티를 무조건 1순위로 가장 좋은 프리미엄을 쓴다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는 한번 내용물 비교해 보시면 또 다르신 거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참치죠, 참치. 네, 저희는 사조 참치가 들어와 있는데 통살 참치를 구매해서 열어보시면 정말 통살 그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참치인데 홈쇼핑에서 대량으로 떨이 판매하는 걸 구매하시잖아요. 그럼 다 부스러진 참치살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 몇백 원 차이 나는 거에 속지 마시고 좋은 통살 참치를 프리미엄급으로 나온 거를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분유도 개월 숫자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물티슈도 정말 친환경적으로 고려해서 만든 그런 안전한 물티슈. 물티슈도 사실은 한 2년 전인가요? 물티슈의 성분 때문에 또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그때 저희 물티슈는 또 품절이 됐었던, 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희는 품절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애기들 기저귀들 이렇게 나와 있고 굉장히 인기 많은 행복 한아름, 네, 이 휴지 100% 천연 펄프 휴지. 써보신 분들은 향도 거의 없고 굉장히 두툼하고 가성비가 좋은 저희 제품 애용하신 분들 많으시죠? 네, 그래서 뭐 향료도 들어있지 않고 형광증백제도 들어있지 않은 100% 천연 펄프 사용돼 있어서 아마 사용감 되게 만족하시고 쓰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미용 티슈에 키친타올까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빨아 쓰는 디시타올은 지금 단종이 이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들어올 예정이 또 있다고 제가 들었으니 머지않아서 다시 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정말 많은 오랜 세월 동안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들 중에 하나가 이 여성용품입니다. 네, 생리대. 정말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애용하는 정말 제품이 이 생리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감동을 제가 말로 전할 수가 없지만 써본 적이 없어서 제 주변에 이거를 굉장히 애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 보니 차별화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리대는 한 2년 전쯤에 크게 문제가 됐었던 적이 있죠. 민감할 수 있는 생식기에 닿는 제품인데 여기에 환경 호르몬이 들어있는 발암물질이 들어있는 그런 원료 성분이 들어가 있었다 해가지고 생리대가 난리가 난 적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피부에 유해가 되는 그런 제품, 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또 엄청나게 저희 제품이 불티나게 팔리면서 품절이 됐었습니다. 그 이후에 애용자가 더 늘어난 것 같은데 아무튼 피부 까끌거리는 거나 뭐 사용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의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프라임 펫은 이제 반려견들을 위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반려견 샴푸, 네. 뭐 옆에 인증 마크, 에코서트 이런 인증 마크도 있죠. 반려견 샴푸도 저희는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료들인데 이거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심지어 인간들도 먹어도 되는 휴먼 그레이드 유기농 사료입니다. 그래서 강아지들도 어떤 사료를 먹느냐에 따라서 건강 상태가 달라진다고 하는데, 정말 GMO를 많이 쓰고 그 합성 사료를 많이 먹인 그런 강아지하고 사람이 먹어도 해가 되지 않는 휴먼 그레이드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사료를 썼을 때랑은 아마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취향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저희 그 화장실이나 샤워기에서도 사실은 그런 오래된 수도관으로 인해서 그 녹물 같은 게 나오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물은 이스프링으로 정수를 하지만 샤워하는 물, 양치하는 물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샤워 케어를 사용하시면 그 걱정을 많이 덜 수가 있는데, 저희 샤워기에도 이렇게 필터 있고요. 이거는 샤워기, 그리고 이거는 세면대. 물줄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따끔하지 않게 굉장히 소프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수압이 약하신 분들, 집에 수압이 약하다, 이거 설치하시면 수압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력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물 세트인데, 선물 세트는 여러 가지 제품을 이제 소비자 니즈에 맞게 금액별로 뭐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 놓은 제품들인데, 이 선물 세트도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스마트 오더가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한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니까 선물 세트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스마트 오더로 구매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가격별로 용도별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한번 쭉 보시면, 네, 선물할 때, 때도 특히 명절 때 이럴 때는 명절 선물 세트 카다로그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명절 때 선물할 수 있는 제품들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